아, 나 미치겠네. 야, 청소했는데도 어디서 이상한 냄새 나지 않냐? 야, 양봉구, 너 내가 학교 올 때 씻고 오라고 했지?
야, 니네 아버지 직업은? 야, 생선파리. 야, 따라해봐. 생선파리.
생선파리.
아, 이거 완전 나쁜 놈이네. 야, 지 아버지 직업도 모른댄다.
이런 불효자식을 만나. 마! 아버지 직업을 모르다. 너희 아버지 뭐 하시나? 아버지 뭐 하시나?
얘네 아버지 생선팔인데 얘.
맞나? 어쩐지 졸라 비린내 나지.
될 것 하나 없는 쓸모없는 자식. 너 같은 쓰레기는 전혀 필요 없어. 역겨워 화가 나서 참을 수가 없어.
국가 융성보다 국민 개개인의 행복이 더 중요하다고 늘 얘기합니다. 모든 국민이 실제 현장에서 자기 하는 일에 만족하고 행복을 느끼는 게 우리 국정 기조거든요. 그래서 저도 여기 와서 우리 학생들이 얼마나 행복한가를 눈을 열심히 봐야 되겠습니다.
뭐 물론 교육부에도 굉장히 이제 청소년 폭력 관련된 많은 대책도 있고 그렇지만은 역시 좀 또 문화융성의 시대고 문화예술적으로 이렇게 마음을 좀 보듬어주고 좀 힐링시키고 하는 뭐 그런 게 굉장히 효과가 있다는 믿음을 갖고 있고요.
좀 힘든 아이들이 많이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가능하면 저렇게 행동할 수밖에 없었던 그 마음을 읽어주는데 생활지도에 초점을 많이 맞추고 있습니다. 그래서 학생 자치회를 통해서 아이들이 스스로 계도 활동도 하고 또 뭐 왕따 체험 같은 걸 통해서 정말 이 폭력이 얼마나 무섭고 안 좋은 일인가를 아이들이 느낄 수 있게.
반끼리 대항해서 하는 그게 있는데 그거를 하면 일단 반 아이들끼리 단합해서 좋긴 한데 분명 경기를 하면 이기는 팀이 있고 지는 팀이 있는데 이기면 좋지만 지면은 꼭 어떤 한 아이를 지목해서 너 때문에 졌어 뭐 그런 왕따를 예방하기 위해서 만들었는데 왕따가 다시 초래될 수 있다거나.
봉구야 봉구야 뭐하니? 봉구야 봉구야 뭐하니?
학교에서 뛰어내린다고?
응, 뛰어내릴 때 머리가 팍! 피가
뭐? 근데 여긴 어떻게 들어온 거야?
이봐 친구, 넌 이제 유령을 보는 영혼의 눈을 갖게 됐어.
기존에 이제 찾아가는 이제 학교폭력 예방 교육이 주로 강의식이었다면 저희는 청소년들의 그 감성을 자극할 수 있는 문화예술을 이용해서 청소년들에게 학교폭력 예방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습니다.
사람들이 우릴 못 보는 게 얼마나
이 뮤지컬이 아이들이 뭐 이성적으로 생각하거나 뭐 이런 부분들보다는 이제 아이들의 감성이나 또는 감수성을 자극하는 거기 때문에 그 다른 아이의 어떤 아픔이나 어려움을 보고 공감할 수 있는 능력을 많이 길러준다는 것들을 알았고요. 이제 이런 공감 능력이 학교 폭력을 예방하고 또 근절하는 데 많은 도움을 줄 거라고 저희가 생각하고 있습니다.
하려는 쓰레기, 지긋한 미꾸라지 같은 쓰레기, 바다로 올라올 수 없는 쓰레기, 살려면 내 발 밑으로 엎드려
사실 이 폭력 예방이라고 하는 것이 그 한 방에 해결될 수 있는 그런 문제는 아닌 것 같아요. 이게 그 단순하게 그 현장에서의 어떤 지도가 아니라 사실은 아이들의 마음을 움직여야 되거든요. 그 장기적으로 쌓여왔던 문제들은 오히려 어떤 인성 지도라든지 아니면 이런 식의 그 감성을 자극하고 또 아이들의 마음을 움직이는 쪽으로 접근을 해야 장기적으로 결국에는 아이들의 마음도 순화되고 그러다 보면 폭력 예방에도 이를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.
이 어떤 사명감이라고 할까요? 그런 것들을 굉장히 많이 갖고 저희가 이렇게 준비를 하고, 그래서 목표를 한 생명이라도 살릴 수 있다면 우리가 할 이유는 충분하다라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항상 그런 사명감을 갖고 좀 준비를 했던 것 같습니다.
그 사회가 그렇게 만들 수도 있고 학교 환경이 이렇게 만들 수도 있는데 그 아이들이 스트레스를 풀면서 뭐 폭력을 행한다든지 아니면 그런 언어적인 폭력으로 친구들에게 상처를 준다든지 하는 것도 알고 보면 본인들이 좀 행복해지기 위해서 하는 안간힘 같이 느껴져요.
학교 폭력으로 고통받고 있고 또 고민하고 괴로워하는 친구들이 있다면 주변의 친구들, 선생님, 학부모님께 손을 내밀길 바라고 또 주변에서 방관하는 친구가 있다면 피해를 당해서 아파하는 내 친구들을 돌봐줄 줄 아는 그런 마음을 가졌으면 좋겠고요. 그런 공감하는 우리 청소년들이 있을 때 우리 사회가 밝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
죽을 수도 없는 나는 비겁한 존재, 제발 누가 날 좀 죽여줘. 제발 누가 날 좀 죽여줘.